안녕하세요, 훈토입니다. 오늘은 썬앤문 스타터 세트 Eevee 진화 시리즈 물의 샤미드GX, 번개의 쥬피썬더GX, 불꽃의 부스터GX. 첫 번째, 물의 샤미드GX, 샤미드와 Eevee입니다. 세트 구성물 카드 60장, 홀로카드 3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GX 마커, 2인용 playmat, 놀이방법 설명서, 포켓몬 동전. 포켓몬 동전은 초판 한정입니다. 옆에 카드 리스트가 있습니다. 물타입의 포켓몬들이 들어있겠죠. 바로 까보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Eevee가 그려진 포켓몬 동전, 광고 전단지. 요거 제가 리뷰했었죠. HP가 1000짜리 제라오라와 친구들 20일날 나온다고 합니다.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놀이방법 설명서, 부스터와 쥬피썬더, 샤미드가 그려져 있습니다. Playmat, 샤미드와 쥬피썬더, 부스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GX 마커. 지금부터 카드 한 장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evee GX, 새로운 GX 카드입니다. 샤미드GX, Eevee에서 진화한 샤미드입니다. 물타입의 포켓몬이죠. 샤미드GX 2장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라프라스 2장, 우파 3장, 누오, 우파에서 진화했죠. 누오 2장, 가이오가입니다. 전설의 포켓몬 가이오가 2장 들어있고요. Eevee 2장, 쉐이미, 교체 플로트가 2장입니다. 튜브, 네스트볼, 아쿠아 패치, 하이퍼볼, 구에멧, 구즈마, 그리고 난천. 난천 요거 게임하실 때 필요한 카드입니다. 난천이 4장 들어있네요. 릴리에, 맥실러, 이수재의 해석, 저지맨, 하우, 물에너지, 전부 물에너지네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실드에 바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번개 쥬피썬더 GX입니다. 쥬피썬더와 EV가 그려져 있습니다. 세트 구성물은 동일하고요. 카드 리스트에는 전기 타입의 포켓몬들이 들어있겠죠. 바로 까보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포켓몬 동전 EV입니다. 이번에는 쥬피썬더처럼 노란색입니다. 광고 전단지 있고요. GX 마커, playmat 똑같이 있습니다. 놀이방법 설명서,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evee GX, 쥬피썬더 GX, EV에서 진화한 쥬피썬더, 전기 타입, 번개 타입의 쥬피썬더입니다. 새로운 GX카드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찌리리공, 찌리리공 3장, 찌리리공에서 진화한 분볼, 썬더, 전설의 포켓몬이죠. 썬더가 들어있네요. 썬더가 2장, 카프 꺼꺼꺼, 전설의 닭이죠. 카프 꺼꺼꺼 2장, EV, 쉐이미, 네스트볼, 일렉트릭 파워, 포켓몬 교체, 하이퍼볼, 구의 머리띠, 구즈마, 난천, 난천 4장입니다. 릴리에, 이수재의 해석, 저지맨, 전진, 하우, 그리고 전기에너지. 세 번째, 불꽃의 부스터 GX, 부스터와 EV가 그려져 있습니다. 세트 구성물 동일하고요. 카드 리스트가 불타입의 포켓몬들이 있습니다. 바로 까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포켓몬 동전 부스터 GX답게 빨간색입니다. GX 마커, 전단지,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놀이방법 설명서, playmat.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evee GX, 새로운 GX카드 부스터 GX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 전설의 불새 파이어입니다. 파이어가 두 장, 레시라무, 전설의 백룡 레시라무, 레오꼬, 레오꼬 세 장, 화염레오, 레오꼬에서 진화한 화염레오, Eevee, 쉐이미, 네스트볼, 부싯돌, 부싯돌을 이용해서 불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부싯돌 2개, 포켓몬 교체, 하이퍼볼, 구애머리띠, 구즈마, 난천, 난천은 무조건 4장 들어있습니다. 릴리의 이수재의 해석, 저지맨, 키아웨, 하우, 불에너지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몰랐는데 EV가 전부 다릅니다. 샤미드 GX에 나온 Eevee, 쥬피썬더 GX에서 나온 Eevee, 부스터 GX에 나온 Eevee, EV가 전부 다릅니다.